안녕하십니까. 창원문성대학교 간호학과입니다. 지금부터 보호장구 착용법에 대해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부받은 물품을 준비해 주시고 순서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과적 손 씻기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과 비누로 손을 씻는 것으로 손 씻기는 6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로 비누 거품을 내서 손바닥에 문질러 주시고 손바닥끼리 먼저 씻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손등을 문질러 주시고 그 다음에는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 주시고 손가락을 깍지를 끼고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엄지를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손바닥에 손톱을 대고 손톱도 사이사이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종이 타올을 이용해서 손을 깨끗하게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멸균 장갑, 멸균 가운, 마스크, 모자, 손소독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멸균 가운을 포장지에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이 들어있는 멸균 포를 몸에 가까운 쪽에서 몸의 먼 쪽으로 하고 오른쪽은 오른손으로, 왼쪽은 왼손으로 펼쳐서 그 위에 이제 장갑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은 종이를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잘 펼쳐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술복을 입을 때 사용하는 모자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는 머리카락이 삐져나오지 않도록 모자 안에 모든 머리들을 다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는 쇠 부분이 위로 콧잔등으로 오도록 마스크를 펼친 다음에 얼굴에 갖다 대고 윗부분부터 머리 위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위에를 다 묶은 다음에 밑에 있는 것도 머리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 그리고 외과적 손 씻기를 수행하는데 집에서는 외과적 손 씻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스펀지를 이용해서 손가락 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스펀지와 솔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손을 씻어줍니다. 외과적 손 씻기가 끝나고 나면 보조자가 타올을 건네줘서 타올을 반으로 접은 뒤 손가락 끝에서부터 손가락 안쪽으로 털듯이 손에 있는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을 닦으실 때는 반대쪽 면을 안쪽으로 하여서 접어서 다시 또 위와 같은 방법으로 손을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멸균 가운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멸균 가운의 안쪽 부분을 잡고 들어 올려서 자라락 펼쳐주신 다음에 소매 부분에 팔을 집어넣되 끝까지 나오지 않도록, 소매 끝으로 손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뒤에서 보조자분이 뒤에 목 부분에 있는 찍찍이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멸균 장갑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멸균 장갑은 종이가 다시 접히지 않도록 깨끗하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장갑은 손가락 부분이 몸 쪽으로 향하도록 해서 뒤집어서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갑의 끝에 부분을 잡고 뒤집어서 소매에 뒤집어서 씌운다는 생각으로 손가락을 끼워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갑 반대쪽 손으로, 장갑을 낀 손으로 반대쪽 장갑을 들어 올려서 다시 손 위에 아래 손가락이 내 몸쪽을 향하도록 둔 다음 장갑을 또 뒤집어서 소매에 손이 나오지 않도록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갑을 착용하고 나면 장갑이 들어간 소매 부분을 정리해 주시고 장갑을 소매 아래쪽으로 내려오도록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짧은 끈을 잡고 보조자에게 긴 끈이 달린 종이를 건네주신 다음에 보조자께서 반바퀴를 둘러서 다시 종이 끝을 잡고 쭉 당기면 가운을 착용하신 분께서는 잡고 있던 긴 끈과 짧은 끈을 이용해서 가운을 앞쪽으로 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멸균 가운 벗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갑을 낀 상태에서 허리끈을 풀어주도록 합니다. 장갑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은 안쪽 면이 바깥쪽으로 보이도록 엄지에 살짝 걸쳐둔 다음 그 손으로 반대편 장갑을 뒤집어서 벗겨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진 장갑을 손에 움켜쥐고 바깥쪽으로 보이게 해놨던 안쪽 면을 붙잡고 장갑을 뒤집듯이 벗겨줍니다. 수술 중에 묻은 오물들이 몸에 묻지 않도록 뒤집어서 벗는 것입니다. 목 뒤 벨크로를 벗겨내고 가운을 벗을 때는 소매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서 가운을 살짝 잡아당긴 뒤 가운을 벗어주시면 됩니다. 오물이나 이물질이 튄 가운의 바깥면이 안쪽으로 오도록 가운을 돌돌 말아 버려줍니다. 그리고 입었던 가운은 수술 중 오물이 튀었기 때문에 의료용 폐기물에 버려주도록 합니다. 가운을 벗은 뒤 손소독제로 손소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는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손소독제로 손이 깨끗해진 상태로 마스크의 머리 부분에 있는 끈들을 풀어 마스크를 벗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모자의 안쪽에 집어넣어서 모자를 뒤집어서 벗겨줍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아까와 똑같이 15초에서 20초 정도 손소독제로 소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또 손 씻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설명드린 것과 같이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비누 거품을 낸 다음 손바닥끼리 문지르고 손등을 문지른 다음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지릅니다. 그리고 손가락 깍지를 껴서 손가락 사이사이도 문질러줍니다. 그리고 엄지 손톱에도 세균을 지우기 위해서 엄지손톱도 손가락을 돌려가면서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손톱에 있는 때를 지우기 위해서 손바닥에 손톱을 대고 문질러 주시기 바랍니다. 손을 다 헹군 뒤 종이 타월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호장구 착용법에 대해 함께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간호학과에서 만나요.